저 사회자 역할을 해요. 이 언니는 노래 불러요.
어, 저는 그 그냥 단체 노래. 주말에 그 토요일에 다 같이 인터넷 카페 같은 데 있어요. 거기에서 다 모여서 했어요.
미얀마의 쿠데타 시작하고 우리가 뭐 무슨 활동을 해야겠다 하면서 이제 연락을 했어요. 뭐 행사한다 그러면 다 이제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지금 학생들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직장 다니는 분들도 있었어요. 영웅들의 이야기라는 그 어, 제목으로 어, 할 건데요. 지금 미얀마에서 민주화 투쟁을 하면서 희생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할 겁니다. 곧 있으면 봄이잖아요. 근데 봄을 <laughs> 맞이하면서 쿠데타를 하게 돼서 거기서 미얀마 봄의 혁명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혁명이라는 단어가 사실은 민주화 운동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미얀마의 봄날 행사 하면서 저희가 이제 알리고 있는 거죠. 예.
저희 합창 노래 할 거고. 그밤 지구 하루 뛰네 예자래 모네. 저 원래는 인터넷이 잘 되었는데 지금 많이 끊겨가지고 뭐 하루에 한두 번 정도? 전에는 종종 뭐 수시로 연락을 해서, 해서, 했, 했다면 지금은 하루에 두 번? 심각하죠. 저 어제도 전화했는데 너무 조용하다. 조용하다는 게 좋은 쪽으로 조용한 게 아니라 군경들이 잠복 중이라서 다들 조심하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아는 친구 주변은 다 괜찮은데 데모에 나가기도 했는데 잘 피해가지고 아직은 문제는 없다고. 반응이 좋죠. 뭐 자기 지금 전에는 우리 친구들이 군경의 진압 때문에 마음대로 못하는 상황에서 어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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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에 와 있는 미얀마 사람들이 대신해서라도 이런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좋아하고 있습니다. 미얀마 사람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외국에 와 있어도 우리가 한 마음 한 뜻으로 멈춰서 이런 민주화 운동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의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잠시 후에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얀마어 강사이자 작가인 남미아 수엉입니다. 현재 유튜브 라이브 방송 중이며 미얀마 포함한 전 세계 사람들이 이 라이브를 보고 있습니다.
Voted by Gyeonggi-do Assembly in Korea. Please bow your head.
경기도의회를 찾아주신 재한 미얀마 학생 여러분과 미얀마 국민 여러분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국민들의 피와 땀으로 군사독재 정권을 물리치고 마침내 민주화를 성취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미얀마 상황이 남다르진 않습니다.
티셔츠를 입고 저격을 당해 즉사한 열아홉 살 재슨 양처럼 또 다른 영웅들이 이 시의 시작에는 우리가 하루하루 가슴에 불타며 살고 있다. 이 시의 끝에는 당신들은 한 줌의 재가 될 것이다.
네, 너무나 의미 있고 뜻깊은 시였습니다.
미얀마 사람들과 함께 연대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기다림도 헛된 꿈이 아니었으리. 그날이 오면.
Next, the Myanmar Democratic Youth.
동지는 간대요. 세월은 흘러가도 산천에 난다.
하나, 무고한 미얀마 민간인 학살을 즉각 중단하라!
하나, 평화로운 시위를 하던 학생들과 시민들을 즉시 석방하라!
하나, 국제사회는 인간의 기본적인 인간의 존엄과 자유가 미얀마에서 실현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연대와 행동을 해야 한다.
미얀마의 헌정 질서와 자유민주주의의 회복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우리 지역의 모란공원 같은 데 가면 민주화 운동에 정말 헌신하고 피땀 흘리셨던 분들이 많이 산 증인으로 계십니다.
우리 옛날 사십여 년 전에 광주 사태 때문에 가슴 아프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빨리 회복이 돼서 미얀마도 자유민주주의가 돼서 국민들이 주인이 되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에스엔에스에서 그 영상들이 그리고 사진들이 그 나오잖아요. 그거 보고 군인들의 너무 잔인한 행동들을 보고 너무 놀랍고 속상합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도와주신 한국 나라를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모르는 사람이 죽은 거를 보고 그냥 눈물이 막 나오는 거이라서 이웃집이 그런 집이 이렇게 잡혀가는 것도 들었으니까 가슴이 너무 찢은 느낌이 들었어요.
정부 쪽에서도 정부기관도 그렇고 저희 운동하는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고 있고, 지금 미얀마에서는 그 공무원들이 시민 불복종 운동에 다 참여하고 있는데 그분들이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는데 기숙사에서 쫓겨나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그분들의 숙소를 제공한다든지 그런 것들 많이 저희 쪽에서 도움 많이 받고 있고, 그리고 씨알피에이치라는 임시정부가 생겼는데 저거를 한국 정부에서 저희 미얀마 진정한 정부로 인정해 주시고 거기에다가 후원을 많이 해주시고 그 씨알피에이치를 전 세계에서 인정할 수 있게끔 한국 쪽에서도 많이 뭐 적극적으로 알려주시고.
우리나라도 불과 사십 년 전까지만 해도 지금의 사태와 비슷한 사태를 겪었던 나라고, 그리고 그거를 아주 슬기롭게 해결했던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분명히 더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미얀마의 봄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우리도 같이 어, 노력하고 있으니까 같이 해보자. 그 힘, 힘들어도 좀 참고 같이 이길 때까지 가자. 파이팅!
디모크라시 야시예
도예 도예 아야미 아야미 아야미
예라봉 예라봉 예라봉
예라봉 아야미 예라봉 아야미 예라봉 아야미.